우리 가족 모여라! 가족은 참 소중해요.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모여 있어서 어떤 가족이든 참 행복해요. 그런데 가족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. 우리 알아볼까요? 먼저 핵가족에 대해서 알아봐요. 핵가족이란 아버지, 어머니, 그리고 결혼을 하지 않은 자녀들이 이대가 함께 사는 가족의 형태를 말해요. 대가족에 대해서 알아봐요. 대가족이란 한 집에서 할아버지, 할머니, 아버지, 어머니와 자녀들이 삼 대 이상 함께 사는 가족의 형태를 말해요. 다문화 가족에 대해서 알아봐요. 다문화 가족은 우리나라 사람과 다른 나라에서 자란 사람들이 결혼해서 가족을 이루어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가족을 말해요.